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열네 번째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떤 가게를 들어가든 가게마다 풍기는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어떤 가게는 향수 냄새가 나고 어떤 가게는 담배 냄새가 나며 어떤 가게는 독한 화학약품 냄새가 나는 것을 맡을 수가 있어요. 그 공간에 들어갔을 때 냄새가 너무 독해서 눈살을 찌푸리고 고개를 돌려보지만 내가 그 가게 안으로 들어온 이상 그 냄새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그 냄새들은 내 옷에 밴다 말이죠. 냄새를 맡기 싫고 내 옷에 냄새가 배는, 배지 않는 방법은 오직 하나, 그 장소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으면서 냄새가 싫다고 화를 내거나 냄새를 없애달라고 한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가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나는, 나는 지켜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 말이죠. 그러나 이미 그 안에 있는 자체로 나는 그들의 말씀을 듣고 그들과 동일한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가게는 어떤 것을 파느냐에 따라서 냄새가 결정이 됩니다. 가는 장소마다 특유한 냄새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 역시 성격과 인격에 따라서 자기만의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향은 내가 지금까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사람들에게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미래를 살아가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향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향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그 향기를 맡고 싶어서 여러분의 곁에 모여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만 나타나면 다 흩어지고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향기를 싫어한다면 바, 바꾸기 힘들어도 여러분 고집 피우지 말고 자신과 타인을 위해서 바꿔야 합니다. 나는 상관이 없으니까 바꾸지 않겠다. 나는 이렇게 살아왔어. 나는 이런 길로 걸어왔고 난 이렇게 판단해서 난 지금까지 잘 살아왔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말이죠. 여러분, 그런 고집을 피우면 어쩌면 인생을 한참 돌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눈물로 회개해야만 그 냄새를 그리스도의 향기로 조금 벗겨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말이죠. 어떤 사람은 냄새가 너무 독해서 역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는 남의 말을 하기 좋아하고 남을 비방하며 늘 불만에 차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실수도 하고 나도 모르게 남의 흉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자신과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이면 고쳐야만 합니다. 자기에게 그런 독한 냄새가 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한다 말이죠.
솔로몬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주 넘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향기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그의 곁에 모여들었어요. 하나님께서도 솔로몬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지혜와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점점 하나님의 지혜를 자기의 의로 바꾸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사람을 함부로 다루기 시작을 했어요. 큰 권세로 사람들을 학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넘치는 물질로 이방 여인들과 쾌락을 즐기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솔로몬은 거룩한 향기를 세상의 악취로 바뀌면서도 자기의 몸에서는 완벽한 향기가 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자기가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벽한 다이아몬드도 흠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솔로몬은 자신 있고 지혜롭게 살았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시간들을 늙어서 힘이 없어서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돌아보니까 여러분, 인간의 교만과 타락과 죄로 뭉친 결정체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단 말이죠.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며 자신의 눈과 귀를 가렸던 사람들은 자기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를 이용해서 권력을 갖기 위해서 아부했던 사람들은 자기에게 충성된 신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하나가 되자 지혜의 향기가 사라지기 시작을 했어요. 세상의 냄새가 자기 몸에 잔뜩 묻기 시작을 했습니다. 솔로몬은 거룩한 향기가 세상의 냄새로 바뀌자 아부하던 사람들조차 냉정하게 돌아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보면서 아, 이제 나에게 더 이상 얻을 것이 없나 보다. 너무나 헛되고 헛된 인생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단 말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쉽게 버리는 사람은 사탄과 세상에게도 버림을 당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지고 있으면 세상도 그 향기를 맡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든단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그들을 다스리면 돼요. 그러나 세상의 냄새를 가지고 있으면 세상도 싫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계속 하나님의 향기를 공급받지 못하면 영원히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세상의 냄새보다 더 역하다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곁을 떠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지혜는 성읍을 지키는 열 유사보다 더 능력이 있을 정도로 뛰어나다라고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열왕기상 삼 장을 보면 두 여인의 재판에 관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여자가 솔로몬에게 와서 죽은 아기는 저 여자의 아기고 살아있는 아기는 내 아기입니다 라면서 자기의 아들을 찾아달라고 솔로몬 앞으로 나왔어요. 얘기인즉 두 여인은 사흘 전에 해산을 했는데 한 여인이 밤에 잠을 험하게 자다가 아들을 깔아서 죽인 거예요. 그러자 그 여인은 죽은 아들을 안고 다른 여인의 방으로 가서 바꿨습니다. 잠자던 여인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죽은 아이가 자기 옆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자기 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두 여인은 지혜로운 왕 솔로몬에게 와서 쟁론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아기를 살리는 방법으로 죽이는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엄한 목소리로 아기를 죽여라. 그래서 반으로 잘라서 이 여인도 주고 이 여인도 줘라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한 여인이 나에게 안 줘도 되니까 살려서 저 여인에게 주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또 한 여인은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나도 없게 하고 저 여인도 없게 해달라고 말했단 말이죠. 두 여인의 말을 들은 솔로몬은 다른 여인에게 줘도 좋으니 아기를 살려달라고 한 그 여인에게 아기를 돌려주었습니다. 이 판결은 솔로몬의 명판결로 전해지고 있어요. 이 두 여인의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와 사탄의 마음입니다. 사탄은 어떻게든 하나님이 사랑하는 영혼을 사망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못 갖게 하는 거죠. 하나님도 못 갖게 하고 자기도 안 갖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자기의 생명을 죽음 가운데 던져서 고통을 감수하고라도 그 영혼을 살리고자 합니다. 솔로몬이 아기를 둘로 잘라 나누어 주라는 그 판결은 그 누구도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아주 지혜예요. 이 지혜 때문에 나라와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게 되자 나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줬다, 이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모든 영광을 가로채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은 형통한 시간이 지속이 되면 여러분 감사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재물도 주고 건강도 주고 가정이 평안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때부터는 날마다 하나님한테 예배 드릴 수 있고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고 근심이 없으니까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처럼 형통하면 그 축복을 자기가 의로워서 받은 것으로 생각한단 말이죠. 갑자기 할 일이 없어져요. 그래서 감사가 없어집니다. 집안이 너무나 편안하면 감사가 없어져요. 그래서 목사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흔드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한단 말이죠. 그래야 즐거워하니까 성도들이.
타인을 함부로 비방하고 판단하느라 자기가 믿음에서 벗어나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도 잊고 있어요. 그것은 본인에게 아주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자기의 의로 바꾸어서 의인인 채 하다가 결국 죽음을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지나치게 의인이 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데 가장 힘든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착한 사람들이에요. 참 힘들어요. 착한 사람들은 전도하면 저는 죄 지은 게 없는데요. 저는 법 없이도 사는데요. 이 죄라는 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의인의, 인간의 의와 지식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교만에 빠졌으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무익하게 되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는 거죠. 사람은 일단 자기가 무엇의 전문가다 라는 생각이 들거나 내 의견이 옳아 라는 확신을 갖게 되면 절대로 상대방의 의견을 듣지 않습니다. 근데요, 어린아이들에게도 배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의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주 위험합니다. 인간의 의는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탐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 의부터 버려야 돼요. 의를 버리지 않으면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겠다라는 욕심과 같다 말이죠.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로 결정하는 것처럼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를 버리는 것은 죽는 것처럼 어려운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쉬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날마다 나를 버려야 돼요. 날마다 낮아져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의를 버린 자를 기뻐하세요. 겸손한 사람은 아이와 대화할지라도 배울 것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통해 얻을 지혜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쉽게 생각하지 말라 말이죠. 귀를 기울여서 한번 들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그 생각보다 조금 더 나은 지혜를 얻을 수도 있어요.
이십일 절에 사람들이 하는 말에 마음을 두지 말라. 그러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집에 가. 어저께 내가 그 지나갈 때 나를 어떻게 봤는지, 내가 입고 온 옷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 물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관심을 갖게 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다 말이죠. 상대방의 말에 매여서 스스로 올무에 빠지고 마는 거예요. 누가 지나가면서 한마디만 하면 하루 종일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다른 사람을 너무 신경 쓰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매이다 보면 소극적이 돼요. 자신, 자존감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올라온 댓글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저도 블로그에 보통 하루에 이백 명에서 삼백 명이 들어오는데 따지는 사람도 있어요. 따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 설교를 보고. 그런데 그런 걸 보면 물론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 말에 매이면 안 된단 말이죠. 왜? 그 사람들이 인격을 모독을 하고 함부로 판단하는 글을 썼지만 그 사람들의 말이 다 옳은 것이 아니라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 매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은 그저 공중에 흩어지는 아주 잊혀지고 마는 말뿐이에요. 저도 블로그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광고를 띄우자, 뭐 오십만 원에 팔아라, 뭐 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연락하는 사람들. 돈 벌기 쉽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생명을 끊는 그런 모습을 보면 너무나 안타까워요. 야고보는 인간들이 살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저지를 수밖에 없지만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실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 다른 사람이 내가 뒤에 서 있는지 모르고 내 욕을 하더라도 좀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라고요. 그치요? 근데 뒤통수는 치고 싶어요, 솔직히. 그래도 나도 그 사람이 없을 때 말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냥 넘기지 못한단 말이죠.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비방하는 것, 인간이 살아가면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 길을 놓지만 않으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전도서를 통해서 자기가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모두 옳다는 생각을 버려라 이렇게 말한 것은 늙어서 젊은 시절을 뒤돌아보면 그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꼬마들이 옛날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웃기죠. 그치요? 막 여섯 살, 일곱 살짜리들이 할머니 할머니 옛날에 말이야 이러면 언제가 옛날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자녀들 다 결혼시키고 자녀들이 다 장성하고 손주도 보고 이러면서 젊었을 때 그 나이 때 그 청년들을 야단치고 싶다가도 그래도 내가 그 나이를 지났을 때는 훨씬 지혜롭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솔로몬도 지금 그렇다 말이죠. 자기가 의인인 체하고 살던 그 시절이 별 의미가 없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자신의 지혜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지혜를 남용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죄된 행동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를 믿고 살아왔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결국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인생을 이끌어가는 그 시종을 인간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야 되겠구나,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 라고 전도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솔로몬은 자신을 보면서 사람이 어리석어지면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과, 포승 같은 여인에게 걸려들게 되는데 그것은 사망보다 더 쓴 고통과 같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살아본 거예요, 이렇게. 이 말은 솔로몬은 자기가 점점 교만해지면서 지나치게 의로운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혜를 버리게 되니까 사탄과 그 세상이 자기를 올무로 엮어서 이끌어가는 거를 깨닫지 못했어요. 몰랐다 말이지요. 그렇게 조여오는데도. 지혜가 떠나니까 그는 우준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왕비와 비빈을 얻었어요. 그들이 가지고 온 우상에게 끌려다니면서도 몰랐다 말이죠. 지혜가 없으면 모릅니다. 솔로몬이 지혜로웠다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왕의 총애를 받아서 권력과 물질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인들의 손은 포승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묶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란한 환경과 육체의 향락은 그의 영혼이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세상의 냄새로 가득 채워졌어요. 음란한 여인들과 함께 있을 때는 자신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왜? 그 여인들을 보면서 그래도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야. 나는 성전을 지었어. 너보단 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볼 땐 똑같아요.
시간이 지나게 되자 교만과 사탄의 장난과 인간의 의가 하나가 되어서 자신이 어리석어졌구나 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솔로몬과 같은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없는 사람은 내 의견이 옳은 것 같으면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상대방을 정죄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럴 때 사탄은 그의 마음을 더욱 완고하게 만들어요. 귀를 닫게 합니다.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게 한다 말이죠. 그 끝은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자 대적을 일으켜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대적이나 세상 일을 하나님의 지혜로 명철하게 대처를 했어요. 그래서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솔로몬이 음란하고 간교한 여자들이 갖고 온 우상에 빠져서 아둔하고 고집스러워지니까 이제는 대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혜롭게 처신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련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 말이죠. 솔로몬은 이십육 절에 모든 것을 빼앗기고 난 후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사악한 여인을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을 떠난 죄인은 악한 여인에게 힘없이 붙잡힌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지혜로워서 악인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너무 지혜로워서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울타리로 보호하시기 때문에 악인이 여러분의 울타리로 못 넘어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솔로몬이 말하는 여인은 물론 우상을 숭배하던 음탕한 이방 여인이지만 지금 성도 입장에서 보면 이방 여인들이 뭐 음란하다, 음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이방 여인은 물질과 권세와 인간관계와 우리들의 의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자기의 것으로 믿고 사는 인생은 올무와 그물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사탄의 포승줄에 묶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말이죠. 그런데 솔로몬은 자신이 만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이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총애를 받아서 세상의 힘을 갖기 위해 노력한 여인은 한 명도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런 여인들을 보지 못했단 말이죠. 이처럼 인간이 세상 것을 갖기 위해서 마음을 빼앗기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비롯해서 피조물을 창조하실 때 공의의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 죄예요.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지만 사람이 많은 꾀를 내어 저주 아래 있게 된다. 하나님은 축복하기를 원하시지만 사람이 꾀를 내서 그 축복의 자리를 스스로 떠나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 순종하며 정직하게 사는 것이 축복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꾀를 내서 거역했단 말이죠. 여기서 꾀는 계략, 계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살기에 가장 좋은 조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 많은 것을 가질 욕심에 변질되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의 꾀는 아무리 지혜로 보여도 악한 본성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인정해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혜롭고 뛰어나도 시작이 인간의 악한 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 결말이, 결과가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단 말이에요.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버리는 어리석은 자리에 앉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향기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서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앞에 두거나 세상으로 너무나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헛되고 헛된 인생을 후회하기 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거룩한 향기를 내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이끄시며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는데, 저희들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눈도 감고 귀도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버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어둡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둡다고, 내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시지 않느냐고 저희들은 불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도와주고 싶어도 하나님 아버지의 헌부대를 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축복을 담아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운동력이 있어서 그것이 팽창할 것인데 헌부대에 어찌 담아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저희들 모든 것 버리기를 원합니다. 새 부대를 마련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은 인생을 살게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장수와 부귀를 두 손에 들고 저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 빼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향해 그것을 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두 귀를 열어주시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하나님의 주시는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성도들, 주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늦은 저녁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험한 세상에 하나님께서 귀한 성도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 생명을 보호하시며 하나님 악한 사탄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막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언제나 물줄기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